오른발부터 오른발 앞으로 크로스, 왼발 스윕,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스윕, 백, 투게더, 포워드 왼발 앞에 놓고 피벗 2분의 1턴, 왼발 앞에 놓고 오른발 피벗 2분의 1턴 사이드, 백나, 리커버, 왼발, 사이드, 백나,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빅스텝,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위브스텝 했어요 왼발 크로스랑 리커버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4분의 1 투게더 왼발 걷고 오른발 걷고 왼발 만보 스텝백 끌어오고 오른발 백 왼발 스윕 오른발 스윕 백 투게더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크로스 백 투게더 하면서 발 체인지 투얼 카운트 원투앤 쓰리 포앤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and 8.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